안녕, 안녕하세요. 제주누수 하수구 통쾌배관입니다. 오늘은 중문에 왔습니다. 누수 때문에 왔는데, 일단 누수는 문제가 없는데 이 집이 특이한 게 온수하고 냉수하고 라인이 엮여 있어요. 무슨 말이람 가서 올라가 보면 아시겠는데, 온수를 틀면 냉수가 나오고 또 냉수를 틀면 또 온수가 나오는 희한하게 엮인 현장입니다. 그럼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근데 온수랑 냉수는 지금 같이 압력이 걸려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난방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.
그렇지. 비상하고 마찬가지도 보일러실은 안 들어가. 여기 보면 안쪽에 그쪽에는 안 들어가.
어, 그거 늘상 거기를 열어놨었어.
이거 비 오면서 저로 물 들어오면 에어컨 그때 막았냐?
지금 보면 온수에 압을 걸어 놨고요.
물 아직 물게 있어.
압은 온수에 걸어 놨는데
그러면
온수에 압을 걸었더니 냉수에서 뿜어져 나왔어요. 그래서 연결해서 밸브로 잠가 놨습니다. 자, 온수
안 가나
빠지죠? 냉수 동시에 온수, 냉수 두 개가 압이 같이 걸려 있어요.
아니 그 물이 안 누수가 없으면 누수가 없으면 안 누수가 없으면 끝, 끝이에요. 누수가, 그러니까 누수가 없잖아요.
안 떨어지는데? 삼 점 사일. 누수가 있으니까 저희 물기가 마를 수가 없죠.
좋은 방법은 풀어내가지고.
됐어요?
응. 됐어, 걸어봐. 아, 너무 끌려가지고 문제가.
물 빼고 있습니다.
이 점 일오, 일육.
예, 문제 없어요. 여기만 방수 작업하고 마무리 하시죠. 어, 여기 있는 물이 지금 안 들어오는, 안, 이제 안 떨어지는 거잖아요.
어, 그건 안 떨어지, 어, 안 떨어지는 거고. 근데 여기, 여기, 여기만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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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스 라인은 또 물 떨어지네.
예, 가스라인에서 물이 떨어지는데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여기 방수 해주면
음, 음.
효과가 있겠지.
물 들어가도 물 떨어지네. 물 치면 이게 떨어지, 이거 떨어지잖아요. 이거 다 들어가 버리게. 일단 이쪽에 뭐, 제가 처음 왔을 때 보니까 이게 안 말라 있었어.
어, 어, 어.
일단은, 일단 안 말라 있어.
어, 예, 예.
그래서 일단 요 상태에서 이거, 요거 정리해 놓고, 연결해 놔놓고, 요쪽 안에, 그리고 이렇게 방수를 해가지고 물이 들어가더라도 나오도록 이렇게 방수를 좀 해, 할게.
음, 음. 네네.
배관에 문제가 없었는데 이쪽으로 방수의 흔적이 있습니다. 여기 또 물 흐른 거. 자, 방, 방수 작업했고요. 여기도 보니까 가스 배관 타고 물이 흐른 자국이 있어서 방수 작업 해줬습니다. 여기는 구멍 뽕 뚫려 있던 거 일단은 일 차적으로 했고요. 다음에 와서 이 차 방수 작업 할 예정입니다.